네, 오늘 큐티 제목은 정해 주신 한계 안에서 겸손히 섬기는 성도인데요. 여호수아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실 때 그 분배된 땅은 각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니 경계를 넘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정해주신 분량 밖의 일에는 욕심을 내지 말라라는 뜻이죠. 그런데 오랜 인류 역사를 보면 참, 참으로 많은 전쟁사가 있었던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왜 이토록 전쟁이 많았을까라는 것을 생각할 때 물론 여러 가지 명분과 또 그 목적이 있다고는 하지만 그 속에는 자신의 생각이, 각자의 생각이 다름과 또 인간의 이기심과 욕심 때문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아닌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갈라디아서에서는 다른 복음이라는 것은 유대인으로서 개종한 그리스도인인데 이들이 주장하는 것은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방인이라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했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주 교회 안에 혼란이 많았는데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또 그런 자들이 있었고요. 또 다른 또 부류, 아류, 부류들, 또 다른 진리를 말하는 자들, 다른 예수를 말하는 자들, 또 어찌 보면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다라고 말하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 거짓 사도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이냐면 자신이 한 일을 부풀리면서 예, 자신을 자랑하면서 사람들로부터 존경과 칭찬을 끌어내고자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십이 절에서는 사도 바울이 그러한 자는 자화자찬하는 자라 단정하면서 그러한 자들과 자신들과는 비교할 수 없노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여러분, 비교란 서로 비슷비슷한 사람끼리 서로 견주고 잴 때 생기는 미숙함이지, 만약 상대가 되지 않는 사람이라면 비교할 건덕지조차도 없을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그러한 자들과 자기들은 격이 다른 사람이라고 주장하면서 자기들과 비교하는 것은 마치 좀 기분이 언짢다는 듯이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연이어서 십삼 절을 보시면 그러나 우리는 정도 이상으로 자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분량의 범위 안에서 자랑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자랑은 곧 우리가 여러분에게 다다른 정도입니다. 라고 또 그 거짓 선지자들이 말하는 자화자찬과 또 바울이 말하는 자랑에 대해서 비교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바울이 말하는 자랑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 바울은 예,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전격적으로 회심하고 이방인의 빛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였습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전하는 것이 바울의 사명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이방인 선교, 땅끝 선교에 걸었습니다. 자신의 목숨이 다할 때까지 이방인을 찾아가서 복음 전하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자 목표, 인생의 목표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아직 복음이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불모지 땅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가 세워진 것이야말로 어, 바울의 자랑이었습니다. 말하자면 고린도 교회 자체가 바울의 자랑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자신이 한 일이 아니라 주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주의 명령이기 때문에 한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고린도까지 간 것은 주님의 명령이었지 자신이 임의로 한 선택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십사 절을 보시면 자신이 고린도 교회에 가야만 했던 이유에 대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십사 절 하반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여러분에게까지 갔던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밑줄을 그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복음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을 넘어서 아웃리치하게 합니다. 사도 바울은 길리기아 다소 출신으로서 그 로마 시민권을 가진 유대인이었습니다. 말하, 우리로 말하자면 재미교포 이 세 정도 되는 사람이었는데요. 그러나 그의 의식과 사상은 아주 철저한 유대, 정통 유대인이었고 가말리아 문화에서 공부했던 어, 대단한 그런 학자고 랍비였으며 산헤드린 공회원, 공회원이었습니다. 말하자면 예, 그 이스라엘에서도 아주 가, 주된 그, 그 리더급에 속하는 가문의 또 그런 자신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얼마든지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에서 존경받을 수 있었고 안정되고 편안한 삶을 평생 누릴 수 있었지만 그가 그렇게 그 한 곳에 머무르지 않, 않고 정말 이리저리 모든 고난과 핍박을 당하면서까지 다녔던 이유는 바로 복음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복음이, 그가 들은 복음이 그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의 삶을 전적으로 복음 전하는 일에 투신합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터키와 그리스, 로마 등지에 복음 전하는 삶을 살았고요. 그가 정말 쓴 그 주옥 같은 바울 서신은 기독교 신앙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야말로 선교에 목숨을 건 자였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여러분, 모든 교회는 다 선교의 사명을 가지고 있지만 특히 온누리교회는 선교로 부름을 받은 교회입니다. 우리 돌아가신 하목사님께서 영국에 계실 때 하나님께서 교회를 다시 세우라는 말씀을 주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정말 한국의 교회가 너무나 많은데 왜 또 교회를 세워야 합니까? 이렇게 물어보셨을 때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교회는 어, 사도행전적인 교회, 정말 바로 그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 교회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셔서 세워진 교회가 온누리 교회입니다. 제가 새가족반을 맡을 때 이게 마지막 그 공동체 양육에서 우리 교회의 그 철학과 비전에 대해서 새가족들에게 말을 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그런 어떤 어느 그 새가족 한 분이 예, 이제 쭉 온누리 교회 그 역사와 스토리를 다 들으시더니, 아, 그래서 그렇게 온누리 교회 성도들이 다 만났다 하면 선교 선교하고 다 그냥 입에서 나오는 말은 선교군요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온누리교회가 왜 이렇게 모든 성도들이 다 선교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선교에 또 헌신하고 있는지를 이제야 알겠습니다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올 여름에도 또 우리 교회에서 정말 현장에 가는 팁은 뛰지도 못하지만 여전히 온라인으로 또 뜨겁게 아웃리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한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브리아트 팀에 들어가서 어제 그제 저녁에 또 선교사님과 함께 또 그곳에 성도들과 함께 또 기도하고 귀한 시간을 보냈는데요. 다시 한번 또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원하시는 그 선교에 대한 마음이 뜨겁게 불일듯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비록 선교지에 가지는 못하지만 우리는 정말 그 요즘 또 수요 예배 때 오셔서 선교사님 말씀하신 대로 선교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자체가 선교적인 삶을 살 때 선교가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 또 대학 그 청년부에서는 이번에 나고야로 아울리치를 가게 돼서 주일날은 그 이름이 뭐였죠? 무슨 일본식 빈대떡 그거를 많이 먹었는데 참 먹고 났더니 좀 느끼하기도 하고 그래서 <laughs> 집에 가서 김치를 또 막 먹고 이랬지만 정말 우리 대학부 청년들이 또 나고야 땅을 밟으면서 그 땅에서 왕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리고 또 복음을 전한다는 사실만 해도 너무나 기쁜 일인 것 같습니다. 정말 인생의 가장 중요한 때 아닙니까? 인생의 한 가운데 토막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시간도 드리고 물질도 드리고 자식이 자신도 드리면서 정말 선교에 헌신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것만큼 귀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요즘 대학생들 캠퍼스에 가면 정말 대학생들이야말로 미전도 종족이라고 할 만큼 교회 다니는 애들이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대학 청년부 어, 형제 자매 지체들이 정말 일본 땅 나고야 땅을 밟으면서 어, 또 선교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더 어, 깨달아 알고 더 알아가고 그래서 또 정말 전임 선교사로 전문인 사역자로 헌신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부모님들은 절대 쌍수를 들고 반대하시면 안 됩니다. 예. 우리 교회에 정말 선교하는 교회를 부르셔서 많은 젊은이들이, 많은 자녀들이 선교하러 나갔는데, 예, 들리는 이야기에 의하면 예, 장로님 자제분도 나가시고 권사님 자제분도 나가셨는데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이 선교하러 나가는 자제분들을 보면서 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laughs> 그렇게 말렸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과연 또 저도 제 아이가 선교하러 나간다 그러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찬양한 대로 가장 귀한 예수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복음, 그 복음을 전하는 삶이 되고 또 우리의 자녀들도 뭐 그 선교의 어떤 모양으로든지 간에 헌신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우리 부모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복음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들은 그 복음은 가장 귀한 것이고 가장 소중한 것이고 나만 간직할 뿐만 아니라 반드시 다른 사람에게도 전해야 될 복음임을 기억하면서 오늘 내가 또 내가 가진 복음을 전해야 될 자는 누군가를 생각하시는, 그러고 찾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제 음, 연이어서 바울은 예, 뭐 다른 뭐 우리는 다른 사람의 수고를 가지고 분량밖에 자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을 하는데 십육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래서 결국 여러분의 지역 너머까지 전파되기 위한 것이지 다른 사람의 영역에 미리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부모라면 당연히 자신의 아이가 자라서 자신이 가진 재능과 은사를 발휘하면서 마음껏 일하는 것을 보면서 기뻐할 것입니다. 더욱이 믿음이 있는 부모라면 자녀 개인의 삶을 넘어서 이웃을 위해서, 열방을 위해서 또 복음을 전하며 사랑하며 살 때 더욱 뿌듯하고 감사할 것입니다. 아마 바울의 마음이 그러했던 것 같습니다. 자신이 세운 교회가 믿음 안에서 점점 점점 자라나고 또 다른 지역에까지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을 넘어서 아웃리치하는 삶을 사는 것을 바라보면서 너무나 감사하고 흐뭇하고 대견하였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아비의 마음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도 믿음 안에서 자라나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그것으로 다 되는 것이 아니라 영접한 순간부터 그때부터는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야 합니다. 영적 아이에서 영적 청년으로, 영적 청년에서 영적 아비에까지 자라나야 합니다. 어린아이는 자기가 원하는 것밖에는 요구할 수 없지만 청년은 자기가 원하는 것도 자제할 줄 알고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도 분별할 수 있는 자가 청년입니다. 그리고 영적 아비는 나 아닌 다른 사람의 그 필요까지도 들어줄 줄 알고 품을 줄 아는 자가 영적 아비입니다. 하나님은 예, 예수님을 영접한 모든 그리스도인이 영적 아비에까지 자랄 수 있도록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성령님을 보내주셨죠. 예수님이 예, 부활, 십자가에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다. 내가 떠나면 내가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보혜사 성령님은 오셔서 우리를 진리에까지 이끌어 주시고 정말 진리이신 예수님을 더 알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도 더 가르쳐 주시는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성령님이고 우리를 진리로 이끌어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죠. 우리가 성령님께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 때, 정말 성령님께 우리 자신을 내어드릴 때 점점 점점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참 진리가 무엇인지 이전에 알 수 없었던 그 하늘의 비밀한 것들을 깨달아 아는 은혜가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님, 그 성령님과 교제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은 절대 어떤 파워나 어떤 힘이 아닙니다. 성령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그 성령님과 또 날마다 교제하고 친분을 누리면서 그렇게 성령님과 한, 함께 하나 될 때 우리는 점점 점점 우리의 영이 더 밝아지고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고 정말 하나님이 주신 그 분량에 이르는 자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이제 십칠 절에서 바울은 자랑하는 사람은 주 안에서 자랑하도록 하십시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자랑하라는 말은 예, 주님이 우리 가운데 행하신 일을 자랑하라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자랑하고 계십니까? 우리 한번 예레미야서 구 장 이십삼, 이십사 절 자막 보시면서 함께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지혜를 자랑하지 못하게 하고 자기 힘을 자랑하지 못하게 하며 부자는 자기 부를 자랑하지 못하게 하라. 자랑하는 사람은 오직 이것을 자랑하게 하라. 곧 그가 나를 깨달아 내가 이 방에, 이 땅에 인애와 정의로 의로움을 행하는 여호와인 것을 아는 것을 자랑하게 하라. 내가 이것을 기뻐한다. 아멘. 여러분, 사람의 지혜나 힘이나 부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지혜가 출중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느 날 자기보다 더 뛰어난 지혜를 가진 사람을 만날 수 있고요. 아무리 힘이 좋은 장사라 하더라도 가는 세월 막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재물이 많다 해도 생각지도 않게 하루아침에 날아가 버리는 것이 재물입니다. 그러나 사랑과 공의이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알면 알수록 더욱 귀한 주님임을 깨닫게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갈 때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과 행동들이 달라지는 것이죠. 점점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냥 가만히 한 곳에 정체되어서 머물러 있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영혼도 자라나기를 원하고 우리의 육체도 아울리치하기를 원해서 점점 점점 정말 예수님 닮아가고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우리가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예수님 믿고 우리가 달라지는 것, 내가 예전에는 참 정말 좀 음, 내가 스스로 생각해도 미숙한 생각에 빠져 있었는데 예수님을 알아가다 보니까 어느새 그런 미숙한 어린아이 같은 생각을 벗어버리고 지금은 어느새 진짜 어른처럼 생각하고 어른처럼 행동하는 나 자신을 보면서 아, 이것이 얼마나 귀한 은혜인가, 이건 나로서는 할 수 없는데 주님이 내 안에서 행하셨구나라고 기뻐하고 정말 주님을 자랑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다른 가진 것이 없어도 하나님이 계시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견고케 하시고 지혜롭게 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영적으로 예, 또 무장하게 하시고 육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을 따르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만이 우리의 힘이요 지혜요 능력임을 믿고 오직 주님만을 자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마지막 결론은 십팔 절입니다. 옳다 인정함을 받은 사람은 자화자찬하는 사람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 칭찬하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결론인데요. 정말 그렇습니다. 스스로 자신을 자랑한다면 우스운 사람이 되겠죠. 그러나 주께 칭찬을 받는다면 부러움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비록 세상에서는 인정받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 칭찬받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 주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정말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 라고 웃으시며 반겨주신다면 예, 그것이 얼마나 기대가 되고 좋겠습니까? 여러분, 그날을 기대하시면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살, 사는 한 정말 주님을 알아가고 주님이 명하신 길이 비록 고된 십자가의 길이라 할지라도 주님 그 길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함께 기도하죠.